자, 오늘은 육 일차인데요. 전 만렙을 어제, 어제 달았습니다. 그래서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해요. 자, 일단 첫 번째로 어, 이 게임의 그래픽. 어, 이거는 클베 때도 제가 얘기를 드렸었는데 훌륭합니다. 엔진의 기술력뿐만 아니라 이 환경의 텍스처 같은 것들도 되게 멋있고요. 깔끔하고 디테일도 좋고 모두 훌륭합니다. 전 만족해요. 그리고 생각보다 월드도 엄청 커요. 월드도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돌아다닐 때도 많고, 뭐 사막도 있고 바다도 있고 초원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지역마다 사냥하는 그 느낌이 전 매우 좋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여기 저는 여기 바다에서 사냥하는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. 힐링되는 느낌이랄까? 여명해안인데 날씨나 뭐 이 시간대에 따른 낮과 밤이 이제 구현이 잘 돼 있기 때문에 햇살이나 이런 걸 받으면서 사냥하는 거 매우 좋았습니다. 저는 특히나 좋았던 게 여기가 이제 낮을 때, 어, 낮을 때 되게 이 바다 view에서 햇살을 받으면서 사냥할 때 전 너무 좋더라고요. 이런 스킬 이펙트가 너무 화려하지 않아가지고 전 좀 더 좋더라고요. 그리고 스킬 이 애니메이션, 뭐 전체적인 전투 애니메이션 자체도 좀 너무 과하지 않고 현실적인 느낌이 들어서 이 부분은 좀 호불호가 갈릴 듯 하지만 뭐 저는 이래서 오히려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액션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. 이 액션성에 대해서도 좀 얘기가 많더라고요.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만족합니다. 클베 때는 좀 묵직하고 느리고 이랬는데 지금은 좀 매우 좋아졌어요. 깔끔하고 이동하면서도 이제 전투하는 느낌, 어, 빠르게 전투하는 느낌이 있어서 좋고요. 이 부분은 저는 되게 좋다. 그리고 스피디하면서 컨트롤하는 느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예전에 엘리온 할 때 그 느낌이 좀 받게 됩니다. 예, 엘리온도 좀, 어, 엘리온은 뭐 사실 좀 더 논타겟 액션이 많이 강했지만 이 부분은, 어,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스토리를 좀 볼까요? 코덱스라는 부분에서 이 모험이 메인 퀘스트인데 메인 퀘스트가 챕터가 이렇게 일 막부터 지금 현재 십 막까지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. 되게 저는, 어, 만족했어요. 이것도. 이 각 챕터별로 등장하는 주인공들의 서사나 캐릭터의 어떤 매력이 굉장히 좋았고요. 메인 퀘스트 진행이 좀 매우 스피디해가지고, 어, 간결하다는 느낌도 좀 좋았고요. 이 기존의 엠엠오알피지와는, 어, 좀 다른 게 이 중간중간 몹을 잡아달라든지 하는 그런 좀 귀찮은 퀘스트들 같은 게 좀 많은데 이 게임은 많이 없어요. 사이드 퀘스트라고 볼 수 있는 탐사입니다. 이 지역에서 이런 퀘스트들을 또 서브 퀘스트들을 달성하면 되는 건데요. 개수고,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한 네 개 정도 있죠. 이 정도 이렇게 있는데 제가 클리어한 거 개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 클리어 개수가 많지가 않아요. 이 퀘스트들이 조건들이 상당히 복잡하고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조금 이제 짜증을 많이 내기도 하고 저도 물론 하면서 짜증이 많이 났지만 이게 클리어하면 또 보람찬 느낌이 들어요. 어려운 과제를 해결했을 때의 희열과 더불어서 이 큰 보상이 또 나를 반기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경험치 보상이 굉장히 커요. 이 정도면 굉장히 큰 거라서 예, 아무래도 이 보상이 크다 보니까 이 강제되는 느낌이 좀 있어요. 어, 레벨업 빨리 하려면 이걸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, 이것 때문에 해야 되는데 어려우니까 짜증나니까 불만을 많이 표출하는 사람도 있고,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나 라는 얘기도 하지만 결국 이런 것도 유튜브나 뭐 이런 공략들을 많이 보면 되니까 큰 문제가 될지는 모르겠고요. 오히려 또 이런 공략을 안 보고 혼자만의 힘으로 게임에 나가면서 어떤 만족감이나 희열을 느끼는 게 또 이 게임의 느낌이 아니겠습니까? 어찌 보면 좀 콘솔 게임을 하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. 그래서 이런 거 글로벌로 출시를 하게 되면 외국인들도 상당히 좋아하지 않을까. 게임이 너무 단순하면 잠이 오잖아요. 이런 부분은 좀 호불호가 갈릴 부분이지만 저는 만족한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엠엠오알피지에서 가장 큰 부분이 성장, 득템의 부분이죠. 이 리니지 라이크에서의 득템에 대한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맵을 좀 보시면은 일반 몹들도 이제 영웅 에픽템을 어, 떨굽니다. 이런 이제 일반 몹들도 이런 탁본지, 뭐 이런 재료템 이런 것들 많이 주고요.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요런 이제 연구하는 이런 거 저는 좋아하잖아요. 리니지 라이크에서도 이런 일반 몹이 주니까 어, 이런 거를 좋아하는데, 이런 보시면 몹도 동물류가 있고 뭐 피조류가 있고 뭐 불사류가 있고 이런데, 내가 또 그에 대한 데미지를 많이 주는 그런 세팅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서, 아니면 이 사냥터에서는 이 몹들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이 사냥터에서 이렇게 사냥하면 효율적이겠다, 이런 식으로 연구하는 게 저는 굉장히 좀 재밌었습니다. 음, 내가 어떻게 하면 효율적인 사냥이 가능할지 어, 고민하는 게 좀 재밌었고요. 그래서 저는 만족. 어, 물론 이 필드 보스를 통한 득템도 있습니다. 어, 필드 보스가 이제 보시면은 어, 처음에 나오는 게 이제 십칠, 십구 렙짜리에 등장하는 모르쿠스인데요. 이게 초반에 등장하는 보스몹입니다. 필드 보스인데 이게 이제 일곱 시랑 아홉 시, 아홉 시부터 아홉 시, 열한 시, 어, 새벽 한 시, 그리고 오후 한 시 있습니다. 오후 한 시. 이렇게 하루에 네 번 필드 보스가 나오는데요. 어, 요게 이제 그 모든 사람이 이제 참여해가지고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. 참여해가지고 할 수 있는데, 이게 이제, 음, 보통은 리니지 라이크는 딜이 가장 높은 파티나 길드의 이제 아이템이 다 배속이 되거든요. 대부분. 뭐 어느 정도 아주 낮은 확률로, 어, 참여한 사람에게 이제 배분이 되기도 하지만, 이 게임은 그 확률이 좀 높은 것 같아요. 어, 딜이 좀 낮아도 가져가는 사람들이 자주 보이는 거 보면, 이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 아홉 시, 열한 시, 뭐 새벽 한 시, 오후 한 시에는 참여를 하는 거를 좀 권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득템에 대한 어떤 이런 욕구를 어떤 충족시켜주는 게 이 필드 보스였다. 이거를, 어, 좀 모든 사람들이 아주 공평하진 않지만 그래도 나도 얻을 수 있겠네라는 생각을 줄 수 있는 정도를 주기 때문에 좀 참여를 많이 유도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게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, 이건 좀 이따 문제점을 얘기할 때 좀 후수를 해보겠습니다.
자, 그리고 다음으로는 던전이에요. 특수 던전이라고 해가지고 타이달의 탑, 요건 일 인 던전인데 좀 뭐랄까, 어, 그냥 뭐 소울라이크의 보스 몹 잡는 느낌? 물론 소울라이크보단 좀 쉽죠. 어, 쉽긴 하지만, 어, 상대의 공격을 회피하고 어떤 패턴들을 공략해 나가는 그런 재미가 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도전하는 재미가 있죠. 어, 그 다음에 이제 특수 던전, 여기에 이제 득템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할 수 있을 텐데, 요게 이제, 어, 옛날 와우 그 초기 오리지널 때 막 사 대 인던이라고 하거나 그런 던전들이 있었죠. 그런 느낌입니다. 템들이 초반에 뭐 낮은 레벨 때는 파템 이런 거를 주지만 나중엔 이제 에픽템도 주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제 또 도전을 하게 되는 건데 난이도가 꽤 있어요. 어, 보스의 어떤 패턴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어렵고 또 재밌기 때문에, 어, 저는, 어, 굉장히, 어, 만족스럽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예, 던전 개수도 보시면은 꽤 돼요. 오십 레벨 던전이 지금 보시면은 총 네 개, 딱 사 대 인던이네요. 요게 지금 오십 레벨짜리인데, 아, 세 개, 세 개네요. 죄송합니다. 요렇게 있습니다. 총 여섯 개고 나름 도전하는 재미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저는 만족한다. 이 초반이라 그런지 지금 사람들이 이거 오십 레벨 던전 try 하는데도 꽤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려워하는 느낌입니다. 어, 가고 싶어 하는데 이게 지금 힐러나 탱커가 좀 없어가지고, 어, 아예 딜러들이, 어, 파티 참여가 되게 힘들어하는 느낌도 좀 있고요. 이 대부분의 지금의 만렙 유저들이, 초창기 만렙 유저들이 이거에 try를 좀 하고 있는 느낌으로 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득템 요소가 이제 여러 가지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공략 영상에서 제가 또 추후에 추수를 하겠습니다. 후수를 할 텐데 일단은, 어, 득템하는 구간이 상당히, 어, 좀 넓고 여러 가지를 얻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서버 얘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. 이 엠엠오알피지가 초창기에 나오면 이제 긴급 점검 해가지고 막 첫날 출시할 때는 어, 대기열도 엄청 길고 해가지고 뭐 접속도 못하고 게임도 못하고 있는 경우가 이 비일비재한데요. 이 게임은 뭐 대기열도 없었을 뿐더러 긴급 점검이 한 번 정도 있었어요. 어, 원래 이 게임이 이제 그 선점, 캐릭터 선점할 때 서버가, 서버가 엄청 빨리 닫혀가지고 야, 이거 완전 흥했구나, 사람들 기대를 많이 하고 있구나 해가지고 대기열도 엄청 심할 줄 알았는데 어, 되게 대기열도 없고 쾌적하게 접속을 할 수, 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긴급 점검도 이제 한 번 정도 있었나 했기 때문에 서버가 문제되는 경우는 저는 뭐 거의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전 역시 엔씨가 서버 기술력만큼은 정말 국내 원탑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. 전 이제 린투엠 처음에 이제 했을 때 서버 기술이 진짜 놀라웠거든요. 많은 다인의, 어, 알브이알을 구현하면서 많은 유저들이 전쟁을 하는데 끊김이 별로 없고, 어, 거기다가 물리 충돌이나 그런 걸 구현하면서, 어, 채널도 없었죠. 재결로 없었는데 아무튼 이런 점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하면서 확실히 엔씨 서버는 안정적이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이 많은 사람들이 마을에 있을 때는 좀 버벅이는 게 느낌이 좀 있었는데요.
첫인상은 그래서 좀 안 좋았어요. 그래서 하지만 이거는 서버 문제보다는 클라이언트의 한계라는 느낌이 좀 있고요. 아무래도 이건 기획 부분을 좀 이제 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많은 사람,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곳에 모이는 것은 기획적으로 좀 이제 분배를 좀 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어, 그리고 이 문제점을 좀 얘기해 볼게요. 저는 문제점을 하나만 꼽자면 이 바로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컨텐츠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아까도 어, 기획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이 게임은 알브이알이 주요 컨텐츠고 그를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어요. 하지만 게임 초기에 등장하는 이 필드보스, 모르쿠스 혹은 전쟁터라고 할 수 있는 모르쿠스 차원석에 너무 많은 인원이 모입니다. 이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할 만한 게 이제 컨텐츠가 그거밖에 없기 때문이죠. 어, 물론 이제 뭐 제전 이벤트 같은 게 있는데 제전 이벤트는 너무 훌륭하고 좋았어요. 재밌어요. 이 필드도 넓고 필드 넓은데 사람들이 이제 많이 자신만의 어떤 어, 목표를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어, 다툼도 있고 어, 사냥도 하고 이런 걸 보면서 되게 재밌게 느꼈는데 일단 전쟁 컨텐츠나 필드 보스 같은 경우가 굉장히 협소하고 작음에도 어, 너무 많은 인원이 모이니까 렉이 어, 피할 수가 없어요. 렉이 어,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서버나 클라나 둘 다 엄청난 과부하를 주는 느낌인데 여기에서 내가 뭘 하는 건지 어, 되게 답답한 느낌밖에 안 받았습니다. 예, 사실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나면 쟁이 심화되거나 여러 보스와 기원석, 차원석 등이 이제 많이 생기면서 인원 분배가 여러 군데로 자연스럽게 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컨텐츠에 문제가 있다고는 생각이 안 되는데 다만 이게 이제 처음 느낌이 매우 안 좋다는 것이 문제예요. 이를 보고 이제 초반에 이탈하는 유저들이 굉장히 많을 것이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 아, 이 게임 뭐야? 이거 이따구로 해가지고 뭘 해? 이게 되는 거죠. 이런 거를 이제, 이제, 이제 첫인상을 좀 좋게 하기 위해서는 초반부터 보스를 한 두세 개라든지 기원석, 차원석도 좀 많이 푼다든지 해가지고 과하게 많은 인원을 분배하는 것이 좀, 어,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많은 인원은 이거 안 돼요. 그리고 의문점 하나 남기겠습니다. 이거 퍼줘도 너무 퍼줍니다. 일단 퀘스트 보상, 아까도 보였다, 보여드렸다시피 이 경험치도 많이 주는데 다른 그 보상들도 너무 많이 줘요. 성장에 필요한 뭐 강화석이라든지 스킬 강화석, 그 외에도 뭐 아이템도 주고요. 여러 가지 너무 많이 줘요. 그래서 이게 누구나 만렙을 달면은 영웅템 하나 끼고 있고 희귀템 둘둘 하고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게임 벌써 이제 보라, 보라색 하나 있고 파란색 거의 다 있고 초록템 두 개 있죠. 이것도 이제 조만간 바꿀 겁니다. 이게 이제 만렙 달면 이 정도 되는 거예요. 오 일차 되면 이 정도 그냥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이후의 성장이 어, 또 너무 빠른 거 아닌지, 혹은 이 이후의 성장이 내, 나한테 얼마나 이제 변화를 줄 것인지가 좀 의문입니다. 여기는 이 게임은 또 만렙도 있어가지고 레벨업에 대한 어떤 그런 어? 경쟁도 없을 것이고, 음, 그래서 좀 저는 앞으로 이 성장 욕구를 어떻게 채워줄지 요게 굉장히 의문이에요. 아, 물론 이게 이제 과금 요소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이제 뭐 과금할 것도 없겠네. 어, 누구나 만렙 쉽게 달고 누구나 템 쉽게 먹으면은 왜 과금해 이러는데, 이제 뭐 과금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이제 게임 패스가 있거든요. 게임 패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. 프리미엄 성장일지 그리고 배틀 패스. 성장일지는 이제 레벨 오십까지 달면 이제 끝나는 거고, 배틀 패스가 이제 만 구천구백 원짜리, 이만 원짜리죠. 이게 아마 한 달마다 적용이 될 걸로 보입니다. 이십구 일, 이십일 일 남으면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한 달마다 이제 패스가 발급이 될 것 같은데, 이 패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변신, 아미토이 뭐 이런 걸 얻게 되는데, 그 외에도 중요한 것은 이제 재료템을 많이 줍니다. 보상이 재료템을 많이 줘요. 배틀 패스 아래쪽에 이제 받을 수 있는 과금형 패스인데, 보시면 뭐 성장 강화석이라든지 재료라든지 이런 걸 이제 많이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뭐 의뢰를 통한 보상이라든지 뭐 다른 뭐 던전을 돌았다든지 이러면서도 재료를 많이 얻기 때문에 과금이 무조건 필요한 건 절대 아니고요. 조금 이제 효율이 좋게 어, 시간 좀 단축해가지고 많이 업그레이드 하겠다, 얻겠다 하는 사람들에게 좀 주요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어, 필수는 아닌 것 같아요, 확실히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, 이 게임 과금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엔씨 게임인데. 근데 이 게임은 전혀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다만 과금러들은 또 과금할 그 여지는 좀 있습니다. 물론 경매장이 있으니까요. 경매장을 통해서 어, 이 루센트라는 캐시 재화를 구매를 해가지고 그 루센트로 이제 경매장 구매를 할 수 있는데, 이게 돈 쓰려면 상당히 많이 쓸 수 있고, 근데 당장 지금은 음, 그런 아이템들이나 이런 이제 경매장에서 살만한 아이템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일단 지금 보스가 몇 개 없고 이래가지고 수급이 되는 게 별로 없거든요. 공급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없어. 이게 사람들이 지금 어떤 얘기를 하냐면, 과금러들은 야, 요거 좀 패키지 좀 팔아줬으면 좋겠다. 한 백만 원짜리 좀 팔아줬으면 좋겠다. 이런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리니지 라이크 많이 하셨던 분들이 이런 걸 좀 기대를 하고 오신 것 같기도 합니다. 어, 내가 과금할 수 있는데 남들보다 좀 격차를 내고 싶은데 이게 안 되니까 이거에 대한 답답함이 좀 있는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이 솔란트라고 해가지고 뭐 아데나, 골드라고 볼 수도 있죠. 이제 뭐 사냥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어떤 재화인데요. 요게 굉장히 부족해요. 요걸 이제 좀 돈으로 파는 느낌이에요. 저 아까 오만 원으로 해가지고 백만 솔란트를 샀거든요. 요건 안 살 수가 없겠더라고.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부족해요. 이거 가지고 뭐 부활에도 쓰고 뭐 강화에도 쓰고 이러기 때문에 어, 상당히 이 솔란트 수급 때문에 과금을 좀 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이거는 좀 과하게 솔란트가 이제 지급이 안 되는 점이 있고 과하게 또 많이 쓰이는 점이 있어요. 요건 좀 이제 패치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너무 과해서 게임이 너무 어려워요. 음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어찌되든 좋아. 다 똑같이 어려우니까. 그러면 그 상황에서 나는 조금이라도 돈을 남들보다 더 벌면은 내가 그만큼 이득을 많이 채울 수 있으니까 좋은데, 이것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결론은요, 일단 저는 재밌습니다. 재밌고 한 십 점 만점에 구 점 정도. 저는 진짜 한 일주일 동안 정말 자고 먹고 이거 티엘만 했습니다. 정말 재밌고 계속 몰두해서 하게 되는데, 지금도 어 잠깐 어 리뷰 영상 만든다고 멈춘 건데요. 아무튼 여러분께 추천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어 억까 유튜버들 어 적당히 좀 깠으면 좋겠어요. 뭐 제대로 해보지도 않고 까는 것 같은데 이게 거의 밈화됐어요. 엔씨게임에 대한 어떤 이런 욕을 하는 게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런 유튜버들의 어떤 영상에 대해서 항상 그냥 그분들이 좋아하시니까 또 그 유튜버들이 그렇게 영상을 만드는 거겠죠. 아무튼 제 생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